네.
그게 식당에 나가서 한국 손님들을 상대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 모르고 나갔죠.
음.
막, 막 그런 교양, 교육 같은 것도 엄청 많이 받고, 어, 나가게 되면 제일 먼저 조심해야 되는 게 한국 손님들이 북한 식당 여종업원들을 납치하는 게 제일 조심해야 된다. 이렇게 가르쳐 받았어요, 교육을.
아, 납치한다고?
그렇죠. 그래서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. 아, 이렇게 뭔가 소문이 탈북자가 있다는 소문을 못 들었고, 이제 길거리에 쇼핑하러 나갔다가 한국의 그런 안기부들이 납치를 진짜 많이 한다.
아.
그렇죠. 그래서 진짜 그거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. 막 이거부터 진짜 너무 머릿속에 각인이 됐었고, 그 다음에 제일 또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되는 게 한국 손님들이 주는 팁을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
어.
근데 나가기 전에도 사실 한국 손님들이 주 고객이라고 가르쳐 주잖아요. 그냥 외국인들 상대로 그냥 서빙을 하다가 오는 줄 알았어요.
어, 중간에 말을 끊어서 미안한데 제가 어느 나라에 있다 온지를 모른단 말이죠. 어느 나라에 계신?
전 캄보디아.
아,